번에 알려드린 대로 스타몬 도감에서 스타몬을 한번 볼 겁니다. 쭉. 자, 슈라는 얼음 타입이고요. 스킬은 빈틈 찌르기 알려드리죠. 정의감이 넘치는 다람쥐 모습의 스타몬. 작은 몸집이 맞는 재빠름으로 상대의 눈을 공격한다. 어쨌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은 어디 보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은 닫고 일단 그냥 그림만 보여드리죠. 이거나 불타입이고요. 이브라인은 악타입이고요. 그리고 메라임은 얼음타입. 멜라임이 이게 얘 아버지 조상이에요. 어쨌든 1세대 조상. 자연의 분노, 뭐 얼음 타입. 어쨌든 불타입. 얘가 몬스터 오펜스에서는 빨컹이가 진짜 그거거든요. 좋거든요. 사기고. 노드 풀타입, 노드벨 풀타입, 하이레드 파이란 풀타입. 잠깐. 아, 왜 이러지? 잠깐만요. 자, 잠깐만. 지금 제가 새로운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어쨌든 파이어 메가 고블린, 고블린 주사사, 검은 마법사 멈춰서 보시고요. 10초간 알려드리니까 쭉 보세요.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베르다이제, 블러드키퍼, 마나키스트, 골드마인더, 돈드라이드, 아이던 파일런트, 아이언 파이터, 파이어 솔저, 아이언 솔저, 마이터 페이지전, 철강 방패병, 팔라딘 라이트, 현무, 백호 주작, 청룡, 치휴, 소랑. 아, 그리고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좀 웃긴 거여서. 아, 왜 이래. 소랑을 짝사랑하는 도깨비 왕자 치우. 씩씩하고 용감한 치우는 잃어버린 도깨비 방망이를 찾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이것도 짝사랑하는 소랑이도 이것도. 자, 새로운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아닌데 소랑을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소랑, 새침대기 소랑은 금강야차를 좋아하고 있지만 그는 전혀 관심이 없다. 자신의 미모를 매우 사랑한다. 응, 아니야. 금강야차. 금강야차. 왜 이래.
강해지고 싶어 끊임없이 노력한다. 겉보기와 다르게 호전적인 전투를 즐긴다. 여기서 다른 거는 설명 안 해주고 여기에 새로운 게 생겼어요. 업데이트돼서. 다. 자, 볼게요. 다크마스라고 좋은 게 있는데 뭐 어쨌든 그렇게 좋지는 않고 새로 생긴 다크마스 볼게요. 왜 안 들어오지? 왜 멈췄어? 됐다. 어둠의 황제. 악의 깊은 곳에서 멸망을 기다리고 있다. 아, 무서운 애네. 악당이네. 로얄 머미. 이것도 새로 나왔죠? 아니, 새로 나왔는데 이거 왜 이러냐고. 불 속에 갇힌 자. 불사의 몸으로 세상을 불바다로 만든다. 악당 타임키퍼라고 있는데 어쨌든 강력한 번개의 지배자. 시간을 지배할 수 있으면 공격과 방어 모두 강력하다. 뭐 여자가 어딜 강력하다고 말해 자기 입으로. 네, 골드 이렇게 됐는데 골드 미네르바가 계속 바뀌어요. 빛의 지배자, 고대 유적지 깊은 곳에서. 근데 계속 바뀌네. F 또 새로 생긴 거 프로즌 나이트. 얼음의 지배자, 강력한 얼음 방패는 세상을 얼려버린다. 아, 저기요. 아, 화나게만 되지 마. 잠깐 이렇게 됐는데요. 기다리세요. 아, 빠르네요, 꽤. 빠르죠, 빠르죠. 아, 너무 빨라서 주체할 수가 없어. 플라드, 미르. 얘가 깊은 곳에서 잠든 괴물. 낫을 한번 휘두르면 세상을 멸망한다. <laughs> 이것도 악당이군요. 파이어 스쿨. 아, 아니, 이거 너무 빨라서 주체할 수가 없네요. 미안해요. 아, 저기요. 주체할 수 없다니까요. 아. 파이어 스쿨. 화염괴물 파이어 스쿨이 나타나면 세상을 불바다가 될 것이다. 아주 무서운 게 있고요. 저는 이 프로즌 나이트가 좋아요. 근데 골드 미네르바는 자꾸 왜 바뀌냐? 그림이? 이상하게. 어쨌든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러면 안녕! 펭귄TV, 지금까지 펭귄TV였습니다. 와!